핀란드 정부에서 임신을 하면 주는 베이비박스예요. 애착 인형. 이거 우주복 이런 거 너무 좋다. 무민 우주복.
장갑?
장갑하고 bodysuit, 타월, 손수건, 턱받이, 모자.
어.
그리고 이렇게 바지도 있어요. 읽을 수 있는 책인데 핀란드하고 스웨덴하고 둘 다 나와요. 이제 본격 이유식 먹을 때 쓴 이불 커버인 것 같아요.
Yeah.
차에 겨울에 애기 넣을 수 있는 커버, 하얀색 기본.
Sleeping bag. 오케이.
목욕 타월, 담요. 이것도 진짜 좋다. 이불이에요, 이불. 헤어? 아니야.
Toothbrush.